안녕하세요, 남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동혁이랑 같이 이제 건대에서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가져왔는데 완전 커플이겠다.
아이, 그럼 나 목도리 벗고 가야겠다. <laughs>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거 협찬이라 그러나?
어, 협찬? 협찬이지?
어, 나름, 나름 협찬을 받아서 해보는 프로필 사진 촬영입니다.
협찬이긴.
촬영 날입니다. 지금 오늘 열심히 이렇게 화장도 열심히 해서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화장품 회사를 다니지 않겠습니까?
화장 안 해, 화장 안 해도 이쁜데.
<laughs> 오늘 프로필 사진을 찍으려고 건대에 왔습니다. 동혁이랑 커플 목도리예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상점을 하나 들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그치. 어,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이쁘, 이쁘니께.
짜잔. 이곳입니다. 잠깐만. 이야. 자.
들어가세요.
기쁨의 발견 안에는 안 찍었는데 저기에 제가 좋아하는 그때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다이어리 레코드님 그 다꾸 그게 굿즈가 엄청 많거든요. 하, 근데 월급 전날이라 좀 참았습니다. 오늘 진짜 이건 진짜 너무 큰 결심이라서 꼭 남기고 싶어요. 나 잘했어?
완전 잘했어. 칭찬해. 칭찬해.
여기, 여기 그리고 이 길, 기쁨의 발견 길에 되게 소소한 소품샵이 많아요. 건대에 있는. 괜-, 한번 놀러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 많지도 않고 좋습니다.
아, 과일.
아, 젤리다. 저는 지금 촬영하기 전에 좀 일찍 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커피 마시는 남자. 도혁아, 영상이야.
저희 회사에서 지금 엠비티아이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자신의 성격 유형을 찾아보는 <laughs> 동혁이를 시켰습니다. 진지하게 임하고 있는 모습. 슝. 여기 건대에 인생 비주얼 사진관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짠. 여기가 무인 매장이래요.
아무도 안
계단을 내려오면은 이런 식으로 방이 구성이 돼 있고 파우더룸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오면 요 수화기를 들어서 상담원분과 상담을 하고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그 사진을 선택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렇게 선택하고 여기서 이제 결제를 하고 몇 번, 몇 번님 이렇게 들어가세요 하는 건가 봐요. 저는 이 번 방으로 안내를 받아서 이 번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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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촬영실.
처음 카운트는 십 초로 들어가실 거고요.
오.
그 다음부터는 오 초로 진행이 되실 거예요.
네.
근데 보시는 화면 말고 그 밑에 유리관 뒤편에 있는 디에스엘알 렌즈 보이시죠?
네.
어, 그거를 보셔야 되세요.
넵.
음, 일단 촬영 들어가 볼게요.
네. 저는 지금 촬영을 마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촬영을 하는 걸 정하면 여기에 들어가서 어 이제 촬영을 해요. 그런데 혼자 그냥 막연히 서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다 스피커로 도와주시고 구도 같은 것도 잡아주셔가지고 되게 어 혼자 멋쩍지 않게 찍을 수 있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하나는 동혁이랑 또 같이 찍었는데 또 여러 명이서 찍을 때는 좁은 장소가 아니라 좀 넓은 스튜디오가 여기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조명이랑 구도랑 이런 것도 다 티칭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찍고 나서는 나중에 어, select하고 보정해주시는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완전 시간도 세이브되고 너무 기대돼요. 어떤 사진이 나올지. 근데 얘는 <laughs> 갑자기 들어가게 돼가지고 <laughs> 엄청 안 친한 친구들처럼 찍었어요, 저희. 그래도 막 어떻게 뭐 남자, 남자분 어떻게 하시라고 이렇게 막 알려주셔서
되게, 음, 근데 제가 이런 촬영이 처음이어서 제가 어색해서 힘드네요. 근데 넌 잘하더라?
저만 이쁘면 되죠, 뭐. <laughs> 여기 진짜 친구들이랑 오기에 부담스럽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 막 누구 계시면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막 빨리 하려고 그러게 되니까.
음.
오, 뭐가 나오는 소리가. 우와!
어, 여기.
짠!
음,
내가 나왔지롱. 우와! 너 엄청 마음에 들어.
어, 하나, 하나로 아홉 가지 약간 색감으로 나오는 거야?
응.
찡긋이네.
역시 김남주는 코찡긋이지. 기대돼. 우와! 기대돼. 빨리 빼줘 봐봐. 헐, 이쁘다. 오늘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진짜 이쁘다. 저희는 이제 촬영을 마치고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일단 저 개인 사진도 <laughs> 완전 마음에 들고 되게 좀 즉흥적이었지만 동혁이랑 찍은 것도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좀 무인이라고 해서 아, 너무 멋졌겠구나 했는데 진짜 지도도 잘해주시고 상담도 엄청 잘해주셔서 완전 추천합니다. 게다가 건대여서 너무 옆에 주위에 놀 것도 많고 끝나고도 할 일이 많으니까 장소도 괜찮은 것 같아요. 게장 이렇게 꽃게탕도 나오고 게장도 나와요. 잘 먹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집에 들어와서 하루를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주말에 어, 저의 프로필 사진도 찍고 남자친구랑 커플 사진도 좀 찍으면서 뭔가 추억을 하나 더 만든 것 같은 기분인데요. 처음에는 약간 비대면 사진관이라고 해가지고 아, 너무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하는 좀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찍고 나니까 엄청 편했어요. 오히려 뭔가 저를 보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만 있는 거죠. 음성으로 계속해서 디렉팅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편하게 찍을 수 있었고 또 찍는 공간이 독립적인 공간으로 방으로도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더 다양한 포즈랑 좀 표정을 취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한번 건대 여러분들 들르시면은 그 인생 비주얼 사진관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하루는 오늘 여기까지 브이로그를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거 있으면, 재밌는 거 있으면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